프로모션 그리고 파이브지로만 가능한 최고의 성능.
어, 애플 키노트에 한국인이랑 한국어가? 이건 도저히 못 참겠다. 네. 안녕하세요, 잇섭입니다. 전자기기를 좋아하시는 분들을 위한 명절이 왔습니다. 오늘은 애플의 새로운 아이폰 십삼 시리즈를 총정리해보려고 합니다. 먼저 이번 애플 발표에서 재밌었던 것은 애플 발표 중간에 한국분이 나와서 한국어로 대화하는 것을 보니까
그리고 파이브지로만 가능한 최고의 성능.
깜짝 놀랐는데요? 아무튼 발표를 처음에 보고 든 생각은 애플이 항상 프로 라인업은 일반 사용자보다 진짜 up으로 하는 프로를 위해 프로 라인업을 만들었다는 생각을 했었는데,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는 카메라 기능을 더더욱 강조했고 거기서 오는 카툭튀가 엄청나게 커졌는데요? 카툭튀가 살벌하다 살벌해. 아무튼 전체적인 디자인 룩은 카메라를 제외하고는 아이폰 십이 시리즈를 그대로 따라갔습니다. 디스플레이 사이즈도 육 점 일 인치와 육 점 칠 인치인 것은 모두 동일하고, 대신 여기서 크게 변화된 점은 아이폰의 시그니처라고도 할 수 있는 노치가 기존보다 이십 퍼센트 작아지면서 마치 엘지 지 세븐을 보는 것 같은 느낌이 나기도, 몇 수 앞을 내다봤던 것이냐 엘지. 이걸 보면 애플은 여전히 Face 아이디를 포기하지 못하는 것 같습니다. 솔직히 이제는 노치가 좀 구형품 같아 보이기도 하거든요. 왜냐면 안드로이드 스마트폰이나 갤럭시를 보더라도 punch hole에서 이제는 거의 유디씨까지 발전해 오고 있는 상황인데, 이제 마스크를 항상 쓰고 다니다 보니까 Face 아이디의 그 편리함이 모두 사라진 것이 굉장히 아쉽더라고요. 색상은 총 네 가지로 출시했고 프로 라인답게 디스플레이도 업그레이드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아이패드 프로 시리즈에 탑재해줬던 프로모션 디스플레이가 이제 아이폰 십삼 프로 시리즈에 들어갔다는 것이죠. 이것도 가변으로 백이십 헤르츠 고정이 되는 것이 아닌 십 헤르츠에서 백이십 헤르츠까지 가변이 되고, 아마 기존에 있었던 갤럭시의 백이십 헤르츠 동작 방식과 거의 유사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근데 애플도 사실 너무 많이 늦긴 했죠. 아마 갤럭시가 에스 이십 시리즈부터 백이십 헤르츠를 모두 넣어줬는데 이제서야 아이폰 십삼 시리즈에 백이십 헤르츠가 들어갔으니까요. 하지만 애플이라서 조금 기대해볼 만한 부분은 있습니다. 갤럭시의 경우 육십 헤르츠에서 백이십 헤르츠로 설정하면 배터리가 빨리 닳는 게 눈에 보이지만, 애플은 이것을 기가 막히게 또 최적화를 잘해서 크게 차이가 안 느껴질 수도 있지 않을까요? 나머지는 디스플레이에서 일반 최대 밝기가 이백 니트 증가했고 루머에서 들리던 에이오디는 탑재되지 않았습니다. 또 스마트폰의 심장이라고도 할 수 있는 프로세서도 바뀌었습니다. 새로운 에이 십오 바이오닉이 탑재되었고 오 나노 공정, 씨피유는 성능을 위한 코어 두 개, 효율을 위한 코어 네 개가 탑재되어 있고 지피유는 오 코어, 십육 코어의 Neural Engine이 탑재된 프로세서입니다. 이것도 보면 경쟁 업체에서 우리를 따라잡으려고 하지만 우리는 더 앞서 나간다라고 이야기를 했거든요.
Frankly, the competition is still playing catch-up to our chips, not just from last year, but even from two years ago.
그만큼 애플에서도 이 칩 설계 능력에 대해서 이제 자부심이 있고 더 발전한다라고 뭔가 표현한 게 되게 재밌기는 해요. 근데 뭐 사실이긴 해요. 애플의 칩 설계 능력은 진짜 기가 막히니까요. 하지만 아쉬운 점도 있었습니다. 애플의 경우 새로운 프로세서를 발표하게 되면 전작 대비 크게 향상된 대략 한 십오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의 성능 향상이 있지만, 이번에는 의외로 에이 십사 대비 성능 향상이 아닌 에이 십이, 에이 십삼 대비 성능 향상을 말하더라고요. 이것으로 봤을 때 여러 가지를 대조해보면 아마 이게 에이 십오이 에이 십사과 크게 성능 향상이 없을 수도 있을 것 같았습니다. 그러니까 프로세서에 대해서 조금은 더 개선되긴 했지만 눈에 띌 만큼 개선이 되진 않았고, 대신에 여기서 오는 전성비를 개선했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이 드는데, 이것은 실제로 출시해서 한번 만져봐야 알 수 있는 부분이죠. 하지만 제가 여기서도 궁금해서 조금 더 찾아봤거든요. 씨피유는 그렇다 치더라도 지피유는 확실히 성능이 업그레이드된 게 맞아 보였고, 트랜지스터도 훨씬 많아졌고, 캐시도 두 배 증가한 것을 보면 씨피유의 성능보다 그 외적인 부분이 더 크게 개선된 것으로 보였습니다. 그리고 프로답게 크게 개선된 점은 카메라입니다. 아이폰 십이 프로에 비해 카메라가 모두 새롭게 바뀌었다고 봐도 되는데, 초광각은 이 센티미터 접사 모드도 가능해지고 더 많은 빛을 받으면서 저조도가 개선되었습니다. 광각 카메라도 기존보다 이 점 이 배 더 많은 빛을 받게 되었고, 망원은 기존 두 배였지만 이번에는 세 배 광각 줌을 탑재하면서 디지털 줌은 최대 열다섯 배까지 가능해졌습니다. 라이다는 기존과 마찬가지로 그대로 들어가고, 여기서 소프트웨어적으로 개선된 부분도 있습니다. 아마 애플의 새로운 칩과 이렇게 이제 콜라보를 해서 더 개선이 된 게 아닐까 싶거든요. 그러니까 새로운 스마트 에이치디알 포를 지원합니다. 예전부터 애플의 경우 에이치디알은 굉장히 잘 표현하기로 유명했는데 이번에 그게 벌써 포까지 진화를 한 거예요. 게다가 사진을 찍을 때도 사진 스타일이라는 기능이 새롭게 추가되었고, 더 재밌는 건 사진을 찍으시는 분들은 기존보다 센서의 크기가 더 커졌기 때문에 저조도에서의 개선이 굉장히 크겠지만, 그것보다 더 재밌는 것은 영상을 찍으시는 분들은 아이폰이 기존 대비 동영상 촬영 기능이 굉장히 강화되었다는 거예요. 공식적으로 이제 시네마틱 모드라는 것이 새롭게 추가되었습니다. 아마 안드로이드에 있었던 것처럼 프로 모드와 비슷하게 거의 웬만한 것들을 컨트롤 해줄 수 있는 모드가 아닐까 추측되거든요. 근데 여기서도 신기한 점이 있었습니다. 시네마틱 모드로 영상을 찍게 되면 인물이 바라보는 것만으로도 에이에프가 자동으로 왔다 갔다 하면서 초점이 이동하는 기능이 있더라고요. 물론 수동으로 락을 걸 수도 있고, 이게 얼마나 편하냐면 카메라를 고정해놓고 만약 다른 사람이 내 이제 프레임에 들어왔을 때 내가 고개를 돌리는 것만으로도 초점이 그쪽으로 이동을 할 수 있다는 것이죠. 근데 더 신기한 건 뭔지 알아요? 영상을 촬영하고 나서 그 다음에 사후 편집으로도 에이에프를 바꿀 수 있더라고요. 이런 것을 보면 기존 동영상 촬영보다 시네마틱 모드에서는 심도 표현도 더 잘할 수 있지 않을까 싶은데, 다만 여기서도 아쉬운 점이 있었습니다. 이 시네마틱 모드는 풀 에이치디 삼십 프레임까지밖에 지원을 하지 않는다는 점이죠. 그리고 포케이 삼십 프레임 ProRes 비디오 촬영이 가능해졌습니다. 이것은 아직까지 이제 출시 예정이라고만 박혀 있기는 한데, 이것도 영상을 찍으시는 분들에게는 굉장히 좋아할 만한 기능 중 하나입니다. 물론 일반 유저분들이 사용할 일은 전혀 없지만 업으로 쓰시는 분들은 간단 취미 용도로 쓰기에 굉장히 좋은 기능이랄까요. 하지만 이것도 용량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가장 최하 용량을 가진 아이폰 십삼 모델들은 풀 에이치디 삼십 프레임으로 제한이 되었습니다. 물론 이것을 제외한 일반 동영상 촬영은 포케이 육십 프레임, 돌비 비전 방식은 기존에는 포케이 에이치디알 삼십 프레임까지 가능했지만 이것도 육십 프레임까지 늘어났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괜찮았던 게 뭐냐면 기존 십이 시리즈는 프로와 프로맥스와의 카메라 스펙 차이가 좀 났었거든요. 하지만 이번에 동일하게 간다는 것은 굉장히 좋은 부분 중 하나입니다. 이 작은 카메라로 돌비 비전이나 ProRes를 돌아간다는 것은 사실 뭐 상당한 일이긴 하죠. 왜냐면 저희가 지금 갖고 있는 장비, 이러한 소니 알파 세븐 에스 쓰리 같은 장비들도 굉장히 크고 무거운데 퀄리티의 차이는 많이 나겠지만 이 작은 스마트폰으로 가능하다는 게 굉장히 재밌긴 하죠. 배터리도 개선되었습니다. 전작 대비 한 시간 반, 두 시간 반이라는 수치가 증가했고, 동영상은 프로맥스 기준으로 전작 대비 한 여덟 시간 더 증가했더라고요. 아이폰 일레븐 프로맥스의 배터리가 진짜 오래가는 거의 변강쇠였는데 그것을 다시 볼 수 있는 건가? 하지만 프로 라인업이 이렇게 크게 변화되었다 하더라도 제가 생각하기에 가장 큰 단점이 한 가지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굉장히 무거운 무게예요. 좀 더 두꺼워진 것은 그렇다 치더라도 무게 자체가 상당히 증가했기 때문에, 아니 상당히 증가한 게 아니라 조금 증가하긴 했는데 이게 수치로만 본다면 솔직히 십이 시리즈도 꽤 무겁긴 하거든요. 근데 이거보다 더 무거워졌더라. 와, 이 정도면 프로맥스 기준으로 카메라가 중요한 게 아니라면 오히려 폴드 쓰리의 만족감이 더 좋을 수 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재미있게 이번에 듀얼 이심을 지원합니다. 그러면은 유심 세 개를 동시에 넣을 수 있냐? 그건 아니에요. 물리심 하나에 이심 하나 쓸 수 있었던 조합을 이제 물리심 대신에 이심 두 개로 쓸 수 있다는 것이죠. 용량은 기존과 동일한 세 가지 옵션이 있고, 이번에 ProRes를 지원하고 동영상 기능이 강화된 것처럼 일 테라바이트의 옵션이 새롭게 추가되었습니다. 가격은 백삼십오만 원부터, 한국은 시월 일일부터 사전 예약을 받고 팔일부터 수령할 수 있다고 합니다. 여기서도 다른 안드로이드와 애플이 추구하는 방향을 쉽게 볼 수 있죠. 카메라만 보더라도 안드로이드 폰은 화소를 굉장히 이제 높이는 것에 집중을 했다면 애플은 화소수보다 센서의 크기를 더 키우고 그것을 다듬는 데 집중한 방향성의 차이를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걱정되는 건 아이폰 십이 시리즈에서 고스트 현상이 있었잖아요. 과연 그게 개선이 되었을까? 이것도 출시하면 한번 테스트를 해볼게요. 다음은 가장 많은 분들이 구입하실 것 같은 프로가 아닌 아이폰 십삼 일반 라인업들입니다. 원래 아이폰 십이 미니의 판매량이 저조했기 때문에 이제 판매하지 않을 것이라는 루머가 있었는데 이번에는 살아있습니다. 그래도 한국에서는 미니 시리즈가 꽤 팔렸을걸요? 아무튼 아이폰 십삼과 십삼 미니 역시 십이와 디자인이 모두 동일합니다. 물론 프로와 마찬가지로 노치의 크기가 줄어들었고, 여기서 큰 변화라면 카메라가 기존에는 세로 배치였지만 이번에는 대각선 배치로 변경되었습니다. 재질은 기존과 동일하게 십삼 시리즈는 알루미늄을 사용하고 프로 시리즈는 스테인리스를 사용하고 있죠. 여기서도 프로와 일반의 차이점이라면 사이드의 무광 유광 차이, 후면에도 유광과 무광의 차이가 있습니다. 근데 일반 시리즈들도 무게가 꽤 무거워졌더라고요. 아마 배터리 용량이 늘면서 전체적으로 무게가 더 증가한 것 같은데, 저는 개인적으로 아이폰 십이 시리즈들의 무게가 굉장히 만족스러웠기 때문에 이번에 무게가 증가에 따라 아니 왜 자꾸 좋았던 무게가 늘어나는 거죠? 색상은 이번에 다섯 가지로 출시했습니다. 근데 <laughs> 이번에도 또 퍼플이 빠진 걸 보면 또 나중에 색상 갖고 장난치려나? 디스플레이는 기존과 동일한 슈퍼 레티나 엑스디알을 탑재했습니다. 하지만 밝기가 기존보다 이십팔 퍼센트 증가했고 프로 시리즈에서는 지원해줬던 백이십 헤르츠는 탑재되지 않았습니다. 이제는 백이십 헤르츠가 안드로이드에서는 기본이 되고 있는데 아직까지도 아이폰은 짜다 짜. 프로세서 역시 애플의 에이 십오 바이오닉을 탑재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도 프로와 급 차이를 돋는 게 뭐냐면 지피유가 프로 라인업에 비해 코어가 한 개 줄어들었습니다. 물론 이렇게 줄어들었다고 하더라도 다른 경쟁 이제 안드로이드 스마트폰에 비해서는 훨씬 좋겠지만 그래도 어 이제 급 차이를 뒀는데 뭐 이 정도는 뭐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은. 그리고 일반 십삼 라인 역시 카메라를 프로까지는 아니지만 대폭 개선했습니다. 광각 카메라부터 기존보다 더 커졌는데 심지어 십이 시리즈에서도, 그것도 십이 프로 맥스에서만 탑재되어 있었던 센서 시프트가 이번에는 십삼 전 라인 광각 카메라에 모두 탑재되었습니다. 심지어 십삼 미니까지 말이죠. 프로처럼 이번에는 화소의 크기를 키우면서 수광량을 늘렸고 프로만큼 엄청 많은 빛은 아니지만 기존보다 사십칠 퍼센트 더 많은 빛을 받는다고 합니다. 게다가 초광각 카메라도 많이 개선되었더라고요. 프로 라인처럼 사진 스타일을 지원하고 심지어 소프트웨어적으로 애플이 크게 차별화를 두지 않았다고 생각된 게 뭐냐면 십삼 라인업도 시네마틱 모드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카메라 스펙으로만 본다면 프로 라인업과 비교를 했을 때 대낮, 그러니까 주광에서는 크게 차이가 없을지언정 빛이 상대적으로 부족한 야간, 그러니까 저조도의 환경에서는 어 이제 프로 라인업과 일반 라인업의 차이를 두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것을 보면 원래 사진은 갤럭시와 비교했을 때 사실 뭐 엄청 크게 체감이 되진 않았거든요. 하지만 원래 동영상 촬영은 아이폰이 그래도 갑이었는데 동영상만큼은 아이폰이 더 많은 격차를 벌려나가는 듯한 느낌이었습니다. 배터리도 프로 라인업처럼 기존보다 한 시간 반, 두 시간 더 오래가고, 의외인 점은 프로가 지피유 코어도 더 많고 밝기도 더 증가했는데 배터리 타임은 프로가 훨씬 더 많더라고요. 아마 발표를 봤을 때 프로 라인업은 배터리가 L자형으로 바뀌면서 물리적인 배터리의 용량 차이가 있는 것으로 추측됩니다. 게다가 좋은 점도 있어요. 원래 아이폰 십이 라인업은 일반인들을 이제 겨냥해서 이제 용량이 사실 좀 많이 짜긴 했거든요. 하지만 이번에 모든 용량을 두 배 이상 늘렸고 프로와 차이점 없이 동일한 구성으로 되어 있습니다. 가격은 구십오만 원부터 출시되고, 재밌는 건 맥세이프 지갑 케이스가 이제는 위치 추적도 되더라고요. 물론 한국에서는 쓸 수 없겠지만요. 게다가 발표를 보면서 재밌는 게 하나 있었습니다. 얼마 전에 애플이 아이폰을 들고 오토바이를 타면 이 떨림 때문에 오아이에스, 손떨림을 보장하는 오아이에스가 고장난다고 했는데 이번에는 공식 영상에서 오토바이를 타고 아이폰을 쓴다 광고 나오는 거 보면 고쳤나 본데요. 개인적으로 이번 십삼 발표를 봤을 때 이제 더더욱 애플에서 프로 라인업, 일반 사용자를 확실하게 구분을 짓고 가는 것 같더라고요. 심지어 저는 무거운 것을 싫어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프로 맥스는 구입하지 않고 그나마 프로를 써보겠다고 이제 일반 십이 프로를 구입했는데 이번에는 이 엄청난 무게 때문에 아 그냥 십삼 일반 모델을 구입할까 이제 고민되는 느낌이랄까요. 그렇기 때문에 더더욱 일반 사용자분들은 프로보다 그냥 일반 십삼이 더 끌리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무튼 오늘은 여기까지며, 제가 이번 발표를 보니까 생각보다 십삼에서 달라진 부분이 많아서 이제 이야기하느라 시간이 좀 길어졌는데 애플워치나 아이패드는 따로 정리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거 냉정하게 한번 생각해봐야 되거든요. 이게 애플이 영상을 막 기깔나게 잘 만들고 막 화려한 말놀림으로 이렇게 뭔가 사고 싶게 만들긴 했는데, 진짜 냉정하게 생각해보면 프로 시리즈들은 거의 대부분의 웬만한 사람들은 크게 필요가 없을 거예요. 왜냐면 시네마틱 모드도 뭐 사실 처음에만 좀 만져보고 잘 안 쓸 것 같고, 이 정도의 고성능까지 필요하는 일반 유저분들은 잘 없긴 하거든요.